지금부터 구월 이십팔일 나홀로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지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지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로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예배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세상의 모든 것을 멈추고 주님을 바라보오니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권세가 우리에게 넘쳐나게 하시며 또 우리가 현장에서 예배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본문은 설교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풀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오늘은 에스라의 말씀운동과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성벽 재건이 끝난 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에스라에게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가 궁금했겠지요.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율법책을 읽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세요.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새벽부터 정오까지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들에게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읽음에 그리고 귀를 기울였는데 라는 말씀이 중요합니다. 설교를 한 것이 아닙니다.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읽어만 주었습니다. 백성들은요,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어요. 이게 중요합니다. 말씀을 읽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영적 부흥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은 교회에 와서 무엇을 듣기를 원합니까? 어떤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십니까? 오직 성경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라고 성경 말씀만 듣기를 원하시기 바랍니다. 에스라가 책을 펼 때에 백성들은 일제히 일어났습니다. 오 절을 보세요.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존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펴지니까 일어선 것이죠. 말씀에 대한 겸손한 태도였습니다. 에스라는 책을 펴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송축했습니다. 육 절을 보세요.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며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이게 우리의 예배가 되어야 됩니다. 주의 종들은 하나님을 송축하고 주의 성도들은 아멘 아멘으로 화답해야 됩니다. 연습 한번 해봅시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은 아멘 아멘 해야 돼요. 하나님을 송축한다고 하는데 성도들이 입을 열지 않습니다. 아멘을 하지 않습니다. 잘못된 예배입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했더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손을 들어서 아멘 아멘 했어요. 우리에게도 이게 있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라고 주의 종이 선포하면요, 성도들은 자동적으로 아멘 해야 됩니다. 매일 성경 읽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하면요, 성도들은요 아멘 아멘으로 화답해야 돼요. 에스라는 율법책을 낭독했습니다. 율법책을 낭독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팔 절과 구 절을 보세요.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고 울지 말라 하고. 무슨 말씀입니까? 에스라는 설교를 한 것이 아닙니다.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풀어서 해석해 주었어요. 그랬더니 백성들이 그 말씀을 깨닫고 울기 시작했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장 위대한 설교는 어떤 설교가 가장 위대한 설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말씀을 읽고 풀어주는 설교가 가장 위대한 설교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한국교회 성도들은 이런 설교들을 싫어합니다. 양념을 넣고 소금을 뿌려야 재미있는 설교라고 합니다. 여러분, 설교는 재미로 듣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엄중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재미로 들어서는 안 돼요. 여러분은 성경을 읽고 울어본 적이 있습니까? 눈물, 콧물, 침물 흘려본 적이 있습니까? 이런 날이 빨리 돌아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에스라의 말씀 운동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그 말씀을 듣기를 원했습니다. 십삼 절을 보세요. 한 번 듣는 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요, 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자, 여기 모여든 사람들을 보세요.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모여든 거예요. 일반 백성들이 모여든 게 아니에요. 백성의 지도자들이 모여들었어요. 제사장들이 모여들었어요. 레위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어떤 의미에서 그 시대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의 족장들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의 말씀을 몰랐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요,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모였어요. 우리에게도 이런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펴고 읽고 배우는 그런 열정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대부분의 성도들은요, 어렵다고 덮어버려요. 이해가 안 된다고 덮어버려요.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는 간절함이 없어요.
이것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을 읽고 실천했습니다. 십사 절 말씀 보세요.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지니라 하였고, 무슨 말씀입니까? 모세의 율법책에 초막절이 있다는 것을 알고 그대로 지켰습니다. 우리도 이런 신앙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으로 그치지 말고 그 말씀을 지키도록 해야 돼요. 에스라는 성경만 읽어주었어요. 그런데요, 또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이 느헤미야 구 장 일 절에서 사 절 한번 보세요. 이곳에 보면 또 놀라운 역사를 합니다. 그달 스물나흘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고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 날에 낮 사분의 일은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사분의 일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레위 사람 예수아와 바니와 갓미엘과 스바냐와 분니와 세레뱌와 바니와 그나니는 단에 올라가서 큰 소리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자, 보세요. 에스라는 말씀만 읽어주었어요. 그런데 백성들은요, 금식하고 티끌을 무릅쓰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자신의 죄와 조상들의 죄를 자복했어요. 그런가 하면 큰 소리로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말씀만 읽어주었는데 그 말씀을 듣고 회개운동이, 회복운동이 일어났다는 거죠. 저는 이런 운동이 성경 읽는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도록 몸부림을 쳐야 됩니다. 입으로만 아멘 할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이런 응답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가장 좋은 말씀 운동은 성경을 읽고 풀어주는 말씀 운동입니다. 이런 말씀 운동을 누가 하셨느냐? 예수님이 하셨어요. 지금부터 누가복음 이십사 장을 펴보시기 바랍니다. 예, 어, 누가복음 이십사 장 말씀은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만나는 모습이 그려져요. 근데 많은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했거든요. 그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 운동을 펼쳤느냐? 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칠 절을 보세요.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자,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 하고 있는 사역입니다. 모든 성경의 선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자, 무슨 말씀입니까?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에 관한 것들을 자세히 설명하셨다는 거예요. 간증하신 게 아니에요, 여러분. 깨달은 것을 전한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에 관한 것.
이것을 자세히 설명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말씀 운동이었어요. 이런 결과 어떤 반응이 나타났습니까? 삼십이 절을 보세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을 보세요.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자, 언제 마음이 뜨거워졌습니까? 성경을 풀어줄 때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성경 외에 다른 것으로 마음이 뜨거워지면 안 됩니다. 성경 말씀이 아닌데 은혜가 된다라고 말하면 안 돼요. 성경 말씀이 아닌데 자꾸 눈물이 나면 안 돼요. 성도는 성경 말씀을 들을 때 은혜가 되어지고, 성경 말씀을 풀어줄 때 눈물이 나야 되고, 성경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풀어줄 때 마음이 뜨거워져야 돼요. 그래야 온전한 성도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또 다른 제자들에게 성경을 가르쳐 주었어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을 보세요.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성경을 깨닫게 하신 거예요. 성경을 깨닫는 것이 복음을 깨닫는 거예요. 성경을 깨닫는 것이 메시아 그리스도를 깨닫는 거예요. 성경을 깨닫지 않고서는 그 성경 속에 기록된 메시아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따라서, 따라서 하세요. 성경을 깨닫게 하소서. 이것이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돼요. 성경과 복음을 나누는 것은요, 잘못된 거예요. 성경을 깨닫는 것이 복음을 깨닫는 거예요. 성경을 깨닫는 것이 그리스도를 깨닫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누구를 만나야 되느냐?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그래서 성경이 중요한 거예요. 결론 맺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성경을 읽고 배우기를 결심하라는 거예요. 이 결심은 죽을 때까지 변하면 안 돼요. 성경은 절대로 시시한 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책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며 살아야 돼요. 성경을 가르치는 위치에 서세요. 새신자에게 성경 읽는 법부터 가르쳐주고 새 출발할 때 성경부터 읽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성경은 어렵다는 생각을 버리세요. 성경으로 시작해서 성경으로 응답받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도록 노력해야 돼요. 그런가 하면 성경 한 권으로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 바랍니다. 에스라는 성경 한 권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살려냈어요. 예수님은 성경을 풀어주심으로 제자들을 살려냈어요. 우리도 성경을 가지고 전도해야 됩니다. 오늘은 에스라의 말씀운동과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이 에스라가 되시고 예수님의 말씀 운동을 본받아서 이 시대에 남은 자로서 또 어, 남길 자를 찾는 그들을 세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배로 영광 돌리게 하시고 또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해서 은혜 주시니 진실로 감사합니다. 우리도 에스라처럼 성경 한 권을 가지고 말씀 운동을 일으키게 하시고 또 그 시대 그 백성들이 말씀을 읽고 울고 회개하고 새로운 말씀 운동을 일으켰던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응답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추석이 다가옵니다. 사단의 세력이 춤을 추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말씀 운동이 나와 우리 가정과 내 주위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팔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백구십팔 장입니다. 어, 추석 연휴 어, 관계로 나홀로 예배 영상은 이번 주에는 오늘만 올리고요. 오늘 저녁 아홉 시에 있을 성경 읽기도 오늘까지만 하고 내일부터 한 주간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저녁 아홉 시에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오늘 올린 나홀로 예배 영상 여러분이 자주 보심으로 에스라의 말씀 운동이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기도하시고 또 예수님이 어떤 말씀 운동을 하셨는가를 우리가 보고 예수님이 일으키신 말씀 운동의 후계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찬송가 백구십팔 장입니다. 주 예수 해변서 떡을 떼사 무리를 먹이어 주심같이 영생의 양식을 나에게도 풍족히 나누어 주옵소서. 생명의 말씀이 나의 주여 목말라 주님을 찾나이다. 해변서 무리를 먹임같이 같이 갈급한 내 심령 채우소서. 내 주여 진리의 말씀으로 사슬에 얽매인 날 푸시사 내 맘의 평화를 누리도록 영원한 생명을 주옵소서. 성령을 내 맘에 보내셔서 아멘. 내 어두운 영의 눈 밝히소서. 말씀에 감추이 참 진리를 깨달아 알도록 하옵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에스라처럼 예수님처럼 말씀운동을 일으키기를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